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오늘은 계약서 특약을 어떻게 작성하는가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계약서 특약은 5W1H입니다. 특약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특약이란 네이버 지식백과에 나와 있는 사전을 참고를 했습니다. 당사자 간의 특별한 합의를 특약이라 합니다. 법률은 특약이 없는 일반적인 경우를 규율하는 법규를 설정을 하게 되는데, 특약이 있을 때는 법규정에 갈음하여 특약에 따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당사자 사이에 어떤 특약이 있더라도 그것은 임의규정에 관한 사항일 경우에 한하여 효력이 있고, 강행규정일 경우에는 그 특약은 효력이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법령 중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 질서 관계없는 규정과 다른 의사에 표시한 때에 한하여 특약에 따르게 된다는 겁니다. 특약을 작성을 하는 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약이 잘못 작성되었을 경우에는 제가 생각하기로는 경제적인 손실이 뒤따른다. 다시 말해서 돈이 뒤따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잘못에 대한 책임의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약은 어떻게 작성하느냐 하면은 아주 명쾌하게 명확하게 작성을 해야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도배장판을 해주기로 한다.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적어 놓으면은 분쟁의 소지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겠냐 하면은 도배장판은 어떤 회사 어떤 칼라로 뭐 대략적으로 한 50만원 정도 임대인이 결정한다 이렇게 적을 수도 있고, 임차인이 그 돈을 받아가지고 조치를 해도 된다고 적어도 되겠습니다. 권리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등기에 관한 권리상입니다. 계약일 당시의 등기사항증명서권리관계는 권리관계가 그 잔금일 다음 날까지 형성이 돼야 임차권을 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잔금일 다음 날까지 설정을 해야 되겠고, 선순위 근저당을 보겠습니다. 선순위 근저당이 있는 경우에는 잔금을 받은과 동시에 근저당을 말소해 주기로 한다 하는 특약을 다루면 틀림이 없겠습니다.
대출은 일상생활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일 경우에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이 불가능할 경우에는 계약을 원천적으로 무효로 하고 받았던 돈, 다시 말해서 계약금은 즉시 반환하기로 한다는 특약을 달면 되겠습니다. 전세자금 대출, 분쟁의 소지가 많죠. 전세자금 대출이 일어나지 않는 경우에는 계약은 파기되고 다시 말해서 무효가 되고 받았던 돈, 계약금은 즉시 반환하기로 한다는 특약을 명시를 하면 좋겠습니다. 하자 부분은 분쟁이 많은 분야입니다. 하자에 대해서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베란다 외벽에 진행되고 있는 물이 새는 누수 문제는 건물의 내용 연수에 비례하여 노후와 진보가 되기 때문에 감가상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매 금액에 이러한 내용이 포함되어 반영되기 때문에 매수인은 차후에 손해배상을 청구하지 않는다는 특약을 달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하자관계, 시설물 관계입니다. 보일러, 전기, 시설 등 주요 설비의 하자 관계는 임대인이 부담을 하고 전구, 전등 등 사소한 문제 등 이런 거는 임차인이 사용하면서 발생할 간단한 수리는 임차인이 부담한다고 달면 되겠습니다. 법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중요합니다. 강행규정, 임대차 보호법은 임차인을 보호하는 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임대차 보호법 규정에 위반된 약정으로서 임차인에게 불리한 것은 효력이 없습니다. 무효입니다. 그래서 주임법, 상임법에 강행규정이 되어 있는 것은 무효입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달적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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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야 한다는 내용으로 작성이 되겠습니다. 임의 규정은 민법 계약법을 준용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애매한 경우에는 특약으로 상세하게 기록을 하는 게 좋겠고, 구체적으로 많은 내용이 발생할 경우는 목록으로 표시하고 대부분 임의규정이기 때문에 당사자 합의로 유효합니다. 내용물은 할 수 있답니다. 이슈입니다. 최근에 현장에서 많이 발생하는 내용입니다. 반려동물은 정확하게 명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반려동물은 허용하기로 한다. 단 반려동물로 인한 오염, 훼손, 파손 등은 임차인이 원상복구하도록 하고, 또한 냄새가 나는 경우는 입주 청소 등 이걸 금액으로 명시하면 더 좋겠죠. 부담하기로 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주차는 거의 필수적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건축물 대장상의 주택인 경우에는 60% 정도 주차가 됩니다. 그래서 주차가 원천적으로 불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정을 할 수 없기에 거주를 하고 있는 세입자들 간의 상호 협의를 통해서 가능한 주차 공간을 주차를 하기로 한다고 명시하면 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